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일 월요일입니다. 시월의 첫 번째 월요일입니다. 어, 비가 내리고 나니까 또 확실히 기온이 아주 떨어졌습니다. 시월이 되니까 구월과는 또 다르게 또 쌀쌀해진 이런 느낌이 나네요. 월요일 날 좀 분주하고 바쁠 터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말씀 붙들고 우리의 삶, 삶의 현장 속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그렇게 함께 힘차게 걸어가시는 정말 귀한 하루 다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 이 절 두 절 말씀 함께 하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스케일은요 엄청납니다. 온 우주 만물, 그 어마어마하게 큰, 어마어마하게 놀라운, 어마어마하게 거대한 그 세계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는데요. 아주 정교하게 온 우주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아주 정교하게 하나하나 운영하시고 이끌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인간을 향한 정말 귀한 일들은 구원의 역사일 것입니다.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가 되고 그렇게 구원의 놀라운 역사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데요. 정말 귀하게도 그런 하나님의 크고 놀랍고 위대한 일의 일꾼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우리보다 훨씬 똑똑하고 훨씬 능력 많은 사람을 사용해도 되겠건만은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일에 맡겨주시고 함께 일꾼된 자로 불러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은 이렇게 돼 있어요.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여기서 우리는 바울과 소스데네 등 고린도 전서를 쓰고 있는 사람일 것입니다. 그런데 범위를 넓히면요, 우리도 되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 예수 믿는 나도 하나님이 뭘로 부르셨느냐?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부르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그리스도의 그 동역에 동참한 자로 우리를 불러주실 때 그리스도의 일꾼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정체성을 갖고 있냐면요, 그리스도의 일꾼이에요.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하나님 앞에서 굉장히 만만해서 주님이 사용하시고 싶으면 얼마든지 마음껏 사용하는 주님의 일꾼이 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듭니다. 주께서 원하신다면 무엇이든지 하겠습니다. 주님 원하시는 대로 마음껏 사용해 주십시오. 주님이 원하시는 그 일을 마음껏 일하시고 사용하실 때 내가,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최선을 다해서 주님의 일을 감당하겠습니다. 우리 그런 마음으로 일꾼으로 서나갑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뭐라고 되어 있죠? 비밀을 맡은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비밀을 맡은 자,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비밀. 여러분, 어떤 비밀을 맡, 맡은, 맡은 자, 맡긴다라는 것은요, 그 사람을 신뢰한다는 뜻도 있고요. 이 비밀의 레벨이 높을수록 그 사람의 지위가 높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맡았단 말이죠. 어떤 사람이 자기가 어, 국회의원이 되고 싶어 합니다. 왜 그러냐 했더니 그 정도로 아주 명예욕도 있지만 사실은 국회의원이 되면 알 수 있는 아주 고급 정보들이 있으니까 그걸 알고 싶어 했다는 거예요. 만약에 미국으로 치면 에프비아이나 한국으로 치면 국정원의 원장이 된다. 그러면 얼마나 아주 비밀스러운 높은 것을 알겠습니까? 대통령이 된다. 그러면 정말 국가 정보의 비밀을, 아주 고급 정보와 비밀을 알게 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 일꾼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불러주셨대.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 하나님의 그 높고 대단한 비밀을 맡겨줬다는 것은요, 나를 그렇게 믿고 그 높은 위치로 우리를 불러주셨다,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일꾼이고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인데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 일을 맡은 자로서 무엇을 해야 되느냐? 이 절 말씀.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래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일꾼으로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충성되게 그 일을 감당해야 합니다. 꽤 오래전에 여러분 혹시 맨발의 성자 최춘선 할아버지 얘기를 들은 적이 있죠? 뭐 영상이 굉장히 센세이션을 일으켜서 그리스도인들이 다 보았던 것으로 기억이 나는데요. 이분이 한겨울에도 맨발로 돌아다니시면서 어, 이렇게 막 외쳐요. Why two Korea? 왜 우리나라가 둘로 나뉘어졌냐? 이렇게 맨발로 막 사람들이 있는 데서 막 소리치고 다녀서 이게 광인이다.
생각했는데 사실은 알고 봤더니 공부도 와세다 대학도 나오고 또 굉장히 부자였고 예전에 김구 선생과 함께 독립운동도 하셨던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재산 다 어려운 사람 나눠주는 독립운동가, 독립유공자이고 목사님이었던 분이죠. 그분이 했던 얘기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게 그거예요. 충성은 열매 중에 하나요. 충성은 열매 중에 하나예요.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충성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예요. 통일되는 그날까지 신발을 신지 않습니다. 그런 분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그렇게 충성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에서, 직장에서, 또 학교에서, 교회에서, 우리가 처해진 사회 속에서 충성되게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오늘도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믿고 하나님의 비밀을 맡겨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불러주셨습니다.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하셨으니 하나님, 내가 충성되이 나에게 맡겨진 일들 감당하겠습니다. 오늘도 나에게 맡겨진 일 잘 감당하는, 충성되게 감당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요. 우리 주일날 함께 나눈 말씀, 진실과 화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나의 현실, 나의 진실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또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그렇게 나아갈 때 하나님의 화해를 또 받아들이는 그런 진실과 화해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오늘 두 가지 기도 제목 놓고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언제든지 쓰실 수 있도록 주님의 일꾼으로 살게 해 주십시오. 또 우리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정말 귀한 비밀을 우리를 믿고 맡겨 주셨사오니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 하신 대로 충성되게 그렇게 복음의 비밀을 간직한 자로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처해진 현실 속에서 우리 학교와 직장과 교회와 일터와 우리 가정과 우리가 처해지는 모든 환경 속에서 온전히 주님께 충성하여서 맡겨진 일 잘 감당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날 함께 나눈 말씀 생각해 봅니다. 진실과 화해의 날을 맞아서, 주일을 맞아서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우리의 진실을 또 바라보며 어, 참된 회개가 있으며 하나님의 또 화해가 우리에게 넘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한 주간 말씀 붙들고 살아가도록 주님이 함께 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월요일이 되면 좀 몸도 피곤하고 좀 분주하고 그런 경향이 있죠. 시월을 시작하면서 월요일 좀 힘들더라도 오늘도 힘차게 살아가겠다. 나에게 맡겨준 것 무엇이든지 내가 처해진 상황에서 열심히 살아가겠다. 그 마음으로 충성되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십니다. 그 은혜 붙들고 오늘도 기쁘게 살아갑시다.